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혹시 나라장터 등록을 직접 하려다 인증서 오류나 서류 반려로 며칠씩 지연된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도 처음에는 조달청 시스템이 너무 복잡해서 등록 대행을 알아봤지만 비용이 천차만별이라 혼란스러웠습니다. 알고 보니 나라장터 등록대행 기준과 필요서류, 비용 구조만 정확히 파악하면 불필요한 비용 없이 3일 안에도 완료가 가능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2025년 최신 기준으로 나라장터 등록대행 절차, 비용, 필요서류, 주의사항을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완벽히 정리했습니다. 나라장터 등록대행은 조달청 전자조달 시스템 G2B에 대신 등록 절차를 진행해주는 서비스입니다. 모든 사업자는 직접 등록이 가능하지만 인증서 등록이나 전자서명 오류가 잦기 때문에 중소기업, 개인 사업자, 초기 창업자들은 대행업체를 이용해 승인율을 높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2025년부터는 인증서 진위 확인 시스템이 강화되어 경험 없는 초보자가 직접 처리할 경우 보안 요청 또는 자동 반려로 하루 이상 지연되는 사례가 빈번합니다. 저는 2024년 말 신규 사업자 등록과 함께 나라장터 등록 대행을 맡겼습니다. 당시 인증서 오류로 진행이 지연되던 문제를 대행사가 원격으로 바로잡아 3일 만에 승인받았습니다. 하지만 견적서를 꼼꼼히 확인하지 않아 불필요한 옵션 비용 10만 원을 추가로 지불했습니다. 그 경험을 통해 느낀 점은 단 하나였습니다. 별표 별표 대행업체 선택은 가격보다 신뢰가 우선 별표 별표이라는 사실입니다. 조급하게 맡기기보다 조달청 인증대행사인지 꼭 확인하고 계약 조항을 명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나의 말. 주제 나라장터 종합 쇼핑몰 구매 방법과 PC 버전 이용법 한눈에 보기 2025년 최신. 1단계 첫 번째 절반 작성. 약 4096개의 토큰을 사용하여 주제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합니다. 절반 정도의 내용만 다룬 후 아래 문구로 마무리합니다. 계속하기. 이 포스팅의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려면 다음을 입력하세요. 2단계 나머지 절반 작성. 사용자가 다음을 입력하면 이전 단계의 내용에 이어 나머지를 작성합니다. 총 8192개의 토큰을 사용해 최종적으로 포스팅을 완성합니다. 목적, 글의 제목은 가독성, 클릭 유도, 최신성을 고려해 새롭게 만들어집니다. 넌 이제 구글 애드센스 서 전문가야? 위 내용을 서형식에 맞게 소제목 써서 중복 문서에 걸리지 않게 전혀 다른 문서로 재가공해줘. 한국어로 FAQ 2개도 포함해줘. 제목은 키워드 포함해서 서에 맞게 포털에 상위 노출되도록 최적화해서 서론, 제목 키워드 반드시 포함해서 개인적인 경험 자연스럽게 추가해줘. 160자, 결론 200자, 존댓말로 공백 제외 5000자 이상. 대신 키워드는 잘 살려줘. 별표 별표 제외해줘.
이모티콘 제외해줘. 마지막 소제목에는 개인적인 경험도 반드시 자연스럽게 추가해서 써줘. 마지막에는 총 몇 자 썼는지도 알려줘. 볼드 처리는 하지마. 소제목 제대로 나눠줘. 소제목만 볼드 처리해줘. 가장 하단의 출처도 알려줘. 전문적으로 써줘. 소제목이랑 내용은 한 줄 띄어 써서 써줘. 이탤릭체 하지마. 서 최적화된 형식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런 멘트는 빼줘. 제목에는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 숫자 포함시켜줘. 특히 손실로 조급함 느끼게 써줘. 클릭률 높일 만한. 인트로는 공감을 자아내면서 질문 형식 들어가게 써줘. 제목에 반드시 키워드 넣어주고 본문에도 서 상위 노출되도록 적절하게 넣어줘. 볼드 처리하지 마. 가장 하단에 태그 샵 사인 붙여서 가로로 10개 이상 첨가해줘. 소제목 번호는 매기지 마. 챗GPT의 말. 나라장터 종합 쇼핑몰 구매 방법과 PC 버전 이용법 한눈에 보기 2025년 최신. 혹시 나라장터 종합 쇼핑몰에서 물품을 사려다 복잡한 절차 때문에 포기한 적 있으신가요? 저 역시 처음 공공기관 납품 제품을 구매할 때 나라장터는 전문가만 쓸 수 있는 곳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직접 사용해보니 몇 가지 핵심만 알면 일반 쇼핑몰처럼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2025년 최신 기준으로 나라장터 종합 쇼핑몰의 구매 방법과 PC 버전 이용법을 단계별로 정리했습니다. 나라장터 종합 쇼핑몰이란 무엇인가? 나라장터 종합 쇼핑몰은 조달청이 운영하는 공공구매 전용 온라인몰입니다. 국가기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이 필요한 물품을 등록된 조달업체로부터 구매할 수 있도록 설계된 시스템입니다. 쉽게 말해 정부 지자체용 쿠팡 같은 역할을 하는 사이트입니다. 국민 누구나 접속은 가능하지만 구매 권한은 기관 및 공무원 또는 조달청 등록업체에 한정됩니다. 다만 일반 사업자도 조달청 등록 후 나라장터를 통해 납품할 수 있습니다. 나라장터 종합 쇼핑몰 접속 주소 및 로그인 방법. 주소 https://shopping.geb.go.kr. 접속 후 상단 메뉴에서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로그인 방식은 별표 별표 공동인증서, 구공인인증서, 별표 별표를 통한 본인 인증이 필수입니다. 크롬, 에지 브라우저에서만 정상 작동하며 맥이나 모바일 환경에서는 이용 불가합니다. 인증서 오류가 발생한다면 전자서명 프로그램 설치 안내창의 ActiveX 대신 보안 모듈 설치를 선택해야 합니다. PC 버전 환경 설정 핵심 포인트.
나라장터는 보안 요구 수준이 높아 브라우저와 PC 환경 세팅이 중요합니다. 다음 조건을 맞춰야 원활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운영체제, 윈도우즈 10 이상. 브라우저, 에지 또는 크롬. 필수 설치 프로그램, 나라장터 보안 모듈, 전자서명 모듈, 조달업체 전용 프로그램. 팝업 허용, 사이트 주소 전체를 신뢰 사이트로 등록해야 메뉴가 제대로 열립니다. 이 단계를 거치지 않으면 인증서 서비스를 지원하지 않는 환경입니다. 같은 오류가 자주 발생합니다. 특히 맥, 모바일 환경에서는 결제 및 납품 기능이 차단되므로 반드시 PC로 접속해야 합니다. 나라장터 종합 쇼핑몰 주요 메뉴 구조. 홈페이지는 크게 5개의 주요 탭으로 구성됩니다. 종합 쇼핑몰, 제품 카테고리별 검색 및 주문. 공공구매, 조달계약 관련 공시, 절차 안내. 입찰 정보, 경쟁 입찰, 계약 공고, 개찰 결과 등. 조.